그런데 용준님 킹 켤 때마다 보면 왜 항상 똑같은 티만 입고 계시는 거예요? 진짜 아니에요. 똑같 아니 그때는 여기 가운데 그림 그려져 있는데 이분 아니라니까요. 글씨 여기 있음. 제가 뭐 안 씻고 다니는 사람으로 보시나 본데. 아, 큐티 프리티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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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뻘쭘해라. 아, 그러니까 왜 저, 저번 왜 자꾸 계속 똑같은 입- 옷만 입고 다니냐고 그래가지고 계속 저번부터. 진짜 아니에요. 똑같 아니 그때는 여기 가운데 그림 그려져 있는데 이분 아니라니까요. 글씨 여기 있음.